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존재 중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제25문에 보면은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라 하면서 왜 세 분, 즉 성부, 성자, 성령을 말합니까? 여기에 대한 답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자신을 그렇게 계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삼위 하나님이 유일하고 참되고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즉 성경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죠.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계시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위일체 계시에 대해서는 그 교리가 우리가 인간적으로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적인 그런 교리입니다. 그러나 성경 계시에 의해서 세 가지 진술이 가능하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이시다. 둘째로는 각 위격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 삼위일체 교리를 우리가 바로 알려고 하면은 이 세 문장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첫째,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 삼위가 계신다. 그러나 두 번째로 각 위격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수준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왜냐? 다시 보세요. 성부, 성자, 성령 세 인격이신데 각 인격, 성부도 하나님, 성자도 하나님, 성령도 하나님, 완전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세 분의 하나님, 삼신이 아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삼위일체 교리를 바로 이해하려고 하면은 바로 이 세 문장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삼위일체에서 빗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문장을 각각 성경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성부, 성령, 성자, 성령 세 위격이 계신다. 세 위격으로 존재하신다는 의미는 성부는 성자가 아니라는 뜻이고 성부와 성자는 서로 다른 인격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성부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도 아니고 성부와 성령은 다른 위격이시라는 것이지요. 동시에 성자도 성령이 아니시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로 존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에 보면 성부와 성자가 분명하게 구별되어 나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태초부터 말씀이 계셔오고 있었다. 여기에 말씀은 로고스, 성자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 즉 성자 하나님이 하나님과 성부지요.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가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7장 24절에도 성부와 성자가 구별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의 기도거든요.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아버지는 성부 하나님이고 내게 주시는 자, 나는 성자 예수님을 말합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에도 성부와 성자가 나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아버지 앞에서 성부 하나님이죠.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성자 하나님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동시에 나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는 성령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할 때 성부 하나님을 말하지요. 내 이름으로 성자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을 통해서 보내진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28장 19절 절대 명령인데 거기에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했습니다. 아버지와 성부지요, 아들과 성자지요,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가 분명히 말씀되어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에도 성자와 성령이 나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여기에서 내가는 성자 예수님을 말하죠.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보혜사는 성령 하나님을 말하죠. 이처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성경에서 각각 계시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성령 하나님은 단순한 힘이나 능력이나 에너지나 파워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부도 하나님, 성자도 하나님, 성령도 하나님, 분명히 삼위의 하나님을 성경은 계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각 위격은 완전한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자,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 삼위가 계시는데 각 위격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세 위격 모두가 고유한 특성을 지니고 있는 것과 더불어 각 위격이 완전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성부도 하나님, 성자도 하나님, 성령도 하나님이에요. 성부 하나님은 의심할 바 없이 하나님이시지요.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부 하나님을 말하죠. 그런데 성자 하나님 또한 완전한 하나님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성자 로고스 말씀이신 로고스인 말씀이신 성자께서 태초부터 하나님으로 계셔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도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부도 하나님이시고 성자도 완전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14장 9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성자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성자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이죠. 완전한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40절에 보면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이 보내는 자를 영접하는 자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예수님을 보내신 성자를 보내신 성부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자와 성부가 하나님이신 것을 증명하지요. 골로새서 2장 9절로 10절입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의 권세의 머리시라. 그러니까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는 말은 예수 안에 거하신다는 말이지요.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러니까 성부는 하나님이십니다. 성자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 또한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마태복음 28장 19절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했어요. 성령 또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5장 3절로 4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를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땅을 팔아서 교회에 바치면서, 제자들에게 바치면서 이것이 전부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일부를 드리면서 전부라고 거짓말했어요. 이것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가 내가 성령을 속이고 그랬어요. 성령을 속이고, 3절이죠. 성령을 속이고 그랬는데 마지막 4절에서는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성령을 속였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을 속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 또한 완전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 하나님이 성도들 안에 계신다는 것이죠. 시편 139편 7절 8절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주의 영을 떠나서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의 영, 성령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3장 5절로 7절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말을 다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났다고 말합니다. 이와 비슷한 구절이 요한일서 3장 9절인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clears throat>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그러니까 성령으로부터 났다는 말과 하나님께로 났다는 말이 같은 개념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성부도 하나님이시고 성자도 하나님이시고 성령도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시죠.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세 문장인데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이시다. 첫 번째 문장이었어요. 두 번째 문장은 각 위는 완전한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성부도 하나님이시고 성자도 하나님이시고 성령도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세 번째 문장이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 말입니다. 참 하나님이신 한 하나님이 삼위로 존재하신다는 거예요. One being이에요. 존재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예요. 세 하나님, <clears throat> 삼신, three gods 아니고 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One being이에요. 오로지 유일한 하나의 존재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가 막힌 거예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해 한계예요. 분명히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계시고 삼위가 각각 완전한 하나님이신데 세 분 하나님이 아니라 세 신, 삼신이 아니라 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한 하나님. 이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한 하나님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성경에 수없이 증거하고 있죠. 신명기 6장 4절 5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은 한 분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계신 거 아니에요. 삼위일체라고 하니까 삼신이 아니라는 말이죠. 이사야서 45장 5절 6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어요. 나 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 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바로 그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30절입니다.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유대인이 됐든 이방인이 됐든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한 하나님이라는 것이지요. 디모데전서 2장 5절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세 신이 아니에요. 삼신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성경이 계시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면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교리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사람들이 이해하려고 하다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이해로 다 이해가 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지요. 신비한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오해가 참 많았습니다. 교회사에 나타난 삼위일체 이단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성경이 진술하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진술 중에서 어느 것 하나를 부정하거나 약화시키는 시도들이 다 이단이 된 거예요. 다시 세 문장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 삼위로 계신답니다. 그런데 각 위는, 두 번째 문장입니다. 각 위는 완전한 하나님이랍니다. 그런데 이제 기가 막힌 것은 세 번째 문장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랍니다. 그러니까 이 세 진술 중에서 어느 것 하나를 부정하거나 약화시키는 시도가 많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이단이었어요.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겨나느냐?
하나님을 경외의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머리로 다 이해하고 풀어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으로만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느냐고 서론에서 맨 처음에 말씀드리면서 하나님은 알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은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완전히 알 수 없어요. 타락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완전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피조물이 다 알 수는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계시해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기 계시인 성경이거든요. 그 성경은 분명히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이야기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가 계신다. 각 위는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러니까 세 위를 부정해도 이단이고, 각 인격을 완전한 하나님으로 믿지 않아도 이단이고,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사실을 부정해도 이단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비유나 경험을 의지하면 삼위일체 교리는 오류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교리사적으로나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쉽게 이해해 보려고 몸부림치는 비유들을 총동원을 했어요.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양식은 유일한 존재 양식이기 때문에 피조 세계에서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해 불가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역사적으로 많은 오류에 빠졌던 설명들 중에 물을 가지고 설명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물의 세 가지 형태, 액체도 물이다, 고체도 물이다, 기체도 물이다. 마찬가지로 성부도 하나님이다, 성자도 하나님이다, 성령도 하나님이다. 굉장히 이해가 잘 된 것 같지만은 아닙니다. 형태론이에요. 그렇게 설명하면은 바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또 이런 비유도 있었어요. 나무의 세 가지 형태를 말하는 것이죠. 뿌리도 나무다, 줄기도 나무다, 잎도 나무다. 이것도 위험한 거예요. 다시 세 문장을 기억을 해보세요. 삼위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로 계신다. 각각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한 하나님이에요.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물의 비유나 나무의 비유가 맞지 않지요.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한 사람을 놓고 직업상의 직분과 그 다음에 직위상의 직분과 이런 것들을 분별해 보죠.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농부가 있는데 직업은 농부입니다. 마을에서는 동네 이장입니다. 교회에서는 장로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는 것처럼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렇다라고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설명들이 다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을 잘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자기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 자기를 계시해 준 그대로 믿고 경외하고 신뢰하는 것이 중요하지, 우리가 이해를 잘하느냐 하지 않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그 어떤 비유도 삼위일체 하나님에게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삼위로 존재하는 하나님의 존재 양식이 피조세계에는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흉내낼 수가 없고, 하나님은 만들 수가 없고, 하나님은 모조품이 있을 수가 없고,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가 기독교의 유일하고 독특한 하나님의 참 하나님이심을 입증하고 있는 것이 사실은 삼위일체 교리예요. 그러므로 삼위일체 교리는 우리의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신앙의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삼위일체 교리를 공부하면서 놀라운 사실은 신에 대한 인간적인 모든 개념을 다 깨뜨려 버리는 거예요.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은 신에 대해서 나름대로 상상을 가지고 만들어내기도 하고 이론적으로 접근해서 정리해 보기도 하지만은 어떤 이론과 어떤 것을 다 동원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거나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느냐? 하나님만이 하나님으로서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존재 양식이 삼위일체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으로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성경 소요리 문답을 다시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소요리 문답 제5문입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신가? 답입니다. 한 분뿐이시니 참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제6문입니다. 하나님의 신격에 몇 이가 계신가? 하나님의 신격에 삼위가 계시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신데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시다. 본체는 하나요, <clears throat> 권능과 영광은 <clears throat> 동등이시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를 성경에서 계시한 대로 요약하면 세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 주에는 이제 삼위일체 오해에 대한 부분들, 역사적으로 삼위일체가 왜 이단으로 빠졌는가 하는 오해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을 하겠는데요. 왜냐하면 오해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하면 바르게 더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설명하겠는데, 오해에 대한 부분보다도 성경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어떻게 계시하고 있는가, 이걸 분명하게 숙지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성경이 삼위일체를 계시하는 세 문장을 암송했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이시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세 위격이시다. 둘째, 각 위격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성부도 하나님, 성자도 하나님, 성령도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이제 세 번째 문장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우리가 믿는 성경에서 자기를 계시하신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유일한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로 독특하게 존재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가 경배하고 우리가 순종해야 될 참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진실로 믿음으로, 바르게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 환경이 참 어려움 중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배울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는 바로 섬길 수가 없사오니 우리로 성령께서 스승이 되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자기 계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로 알고 경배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